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한탄강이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같이 생각해보자 해서 질문 주신 것인데요. 한탄강이다. 네. 이 명칭의 유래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고, 또 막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한탄 바이러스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한탄강은 한수, 한수, 중국의 한수를 얘기한다. 또는 한나라, 중국의 한나라, 이 강유역에서 어, 발, 어, 만들어진 일어난 나라에서 나라 이름으로도 쓰인다. 탄은 여울이다. 여울탄이다. 그렇죠? 강이다. 다 어, 물과 관련됐다 해서 다 삼수가 들어갑니다. 한수 한의 오른쪽에 이 글자는 어, 독립적으로 쓰이지 않는 글자예요. 그래서 사전에도 사실은 이 글자 자체로 나오지 않는다. 이러한 글자와 닮았다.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 노란 진흙근이다. 진흙이다. 그래서 물이 좀 적은 모양이다 라는 그런 의미를 어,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이다. 그리고 탄은 어려울 난과 합쳐져서 여울탄이다. 강은 장인공과 합쳐져서 강강이다. 이렇게 되죠. 국어사전을 보니 강원도 평강군에서 시작해서 철원군을 지나 임진강으로 흘러들어가는 강이다. 길이는 뭐 백사십 킬로미터쯤 되는 것 같습니다. 임진강은 이제 한자로 이말임자에 나루 어, 진자를 쓴다. 이렇게 되죠. 왜 한탄강이냐 하면 어, 어, 말하자면 순 우리말로는 한여울이다. 한이라는 것은 크다는 뜻이죠. 그래서 큰 여울이다. 큰 여울이 있는 강이다 해서 어, 한탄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기록을 보니 어, 고산자 김정호가 쓴 어, 만든 대동지지라는 어, 지도에는 이것이 대탄강으로 되어 있다. 그렇죠? 뭐 이것도 뜻은 같겠습니다. 큰 여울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이 어, 강은 또, 또 다른 별명이 있다. 우리말 소리는 같지만 한자가 다른 한, 한, 한이 맺혔다 할 때 한, 탄은 탄식한다 라는 막 그런 이름으로도 쓰이는데 막 일종의 민간 전승이다. 자료를 제가 몇 개 찾아보니까 어, 이것이 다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궁예가 왕건의 쿠데타 당시 도망가던 도중에 이 강을 건너면서 한탄을 했다. 뭐 그렇게 해서 유래했다. 이런 설도 있고, 또 육이오 전쟁 후에 월남하던 사람들이 한탄강에서 많이 실패를 했다. 그리고 이제 휴전선이 지나가죠. 휴전선이 이 강을 지나게 되면서부터 본류인 임진강과 함께 한이 맺힌 강이라는 이미지가 많이 커졌다. 그래서 한탄강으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한다라는 것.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한탄강에 뭐 주상절리가 이렇게 아마 있는 것 같습니다. 고석정, 예, 외로울 고자, 돌석자 이렇게 어, 있는 고석정이 있고, 제가 앞에서 한탄 바이러스라고 했는데, 한탄 바이러스, 어, 한탄강에서 이름이 유래한 것이다. 근데 지금은 일반적으로 한타 바이러스라고 쓴다. 천구백칠십육 년 이호왕 박사가, 이호왕 박사가 작년, 재작년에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이호왕 박사가 쥐의 폐조직에서 최초로 분리에 성공했다. 한탄강의 이름을 따서 명명을 했다. 어, 유행성 출혈열이라는 막 그러한, 어, 병을 결국은, 어, 치료하는데 획기적인 도움이 되는 막 세계적인, 어, 발, 어떤, 어, 뭐 이렇게 바이러스를 분리했다는 것이 한타 바이러스다. 원래는 이제 한탄 바이러스였는데 이것을 뭐 번역하는 과정에서 한타로, 이것이 한탄이라는 게 조금, 어, 글쎄요, 사람들이, 외국 사람들은 조금 읽기 어려울 수 있을지 몰라서 아마 한타로 이렇게 바꾼 것 같습니다. 한타 바이러스다. 자, 제가 자료를 보니까, 어, 이쪽에 한탄강 쪽에 이제 연천에, 그렇죠? 연천의 전곡리에 선사유적지가 있다. 구석기 시대에 어떤 돌도끼 같은 것이 많이 발견됐다 해서 유명하다. 연천이라는 것은 보니까 삼수변의 이열연입니다. 그렇죠? 잔물결이다. 물결이 이렇게 이어진 것이다. 우리가 아주 모래가 많은 곳이라든지 눈이 많은 곳에 보면 바람이 일게 되면 바람 따라서 이렇게 물결처럼 파도처럼 이렇게 일어나는 현상, 그런 것이 이제 연흔이라고 한다. 흔은 흔적이라는 뜻이거든요. 또는, 어, 지층, 지층에, 어, 이렇게 퇴적이 됐는데 해안가나 해안가, 어, 이런 데 보면, 어, 이렇게 잔물결처럼 흙이 이렇게, 어, 말하자면 퇴적이 돼 있는 막 그런 것도 연흔이라고 한다. 예. 자, 글자를 잠깐 보면 한수라고 했습니다. 물론 한나라와 관련된다. 이것은 장강, 그렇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양자강, 양쯔강, 양자강의 상류 지역을 한수라고 한다. 춘추전국시대에는 초나라가 여기서 이제 일어났는데, 어, 진시황의 진나라가 망하고 항우, 항우와 유방이 있던 그 시대 항우가 일시적으로 초패왕이 되면서 열여덟 개의 제후국을 책봉을 한다. 네, 그렇죠. 그때 유방이 이 한수 유역 일대인 한중, 한중 땅에 분봉이 된다. 그렇죠. 그래서 한왕이 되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유방이 천하를 통일해서 한나라가 생겨서 결국은 한왕이 한제가 되죠. 네. 이 이후에 이제 중화 문명 자체를 뜻하는 그런 글자로 쓰여서 지금의 우리가 배우는 한자도 여기와 관련되고 한족이라든지 막 여러 가지 한자가 여기에서 연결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이 많은 낱말을 만듭니다만 그 중에 일부 중에 하나가 한자를 붙이면 어떤 사람을 가리킨다. 특히 남자, 그렇죠?
거한이다. 아주 큰 사람이다. 괴한이다. 그렇죠? 치한이다. 냉혈한이다. 아주 차갑다. 피가 차가운 사람이다. 무능한이다. 무능한 사람이다. 그렇죠? 무례한이다. 무례한 어, 사람이다. 문외한이다. 어, 문 밖에 있는 사람, 비전문가다. 문외한이다. 또 파렴치한이다. 염치를 깨뜨린, 염치가 없는 사람이다. 철면피한이다. 아주 어, 낯가죽이 쇠로 된 그런 어, 철면피한. 다 좋지 않은, 어, 거의 대체로 좋지 않은 의미로 쓸, 남자를 쓸 때는 어, 한이다. 자, 그리고 은한이라는 것은 이제 은하수를 가리켜서도 은한이다. 그렇죠? 우리나라 한라산도 어, 이 한자다. 란은 이제 붙잡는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네, 은하수를 어, 땡겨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이 글자를 많이 쓰죠. 어, 서울을 예전에 한양이라고 했다. 그렇죠? 또 한성, 한성, 서울을 한성부라고 할 때도 있었고, 또 백제시대에서도 뭐 한성이라 뭐 그런 어, 경기도 광주와 남한산성 쪽을 어, 한성이라고 했다. 그리고 한강, 우리나라의 서울의 한강, 어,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중국의 한수다. 한강투석이란 말이 있다. 한강에 돌 던지기다. 아무런 의미가 없다. 한강에 돌 던져봐야 표시가 나지 않는다 할 때 한강투석이다. 뭐 북한강이 있다. 뭐 남한강이 있다. 다 이렇게 쓴다. 북한산, 남한산성 할 때 다 한수한을 쓴다. 이렇게 되죠. 앞에 여울탄이 나왔는데, 예, 뭐 대전 쪽에 있는 신탄진이다. 그렇죠? 이때도 탄을 쓰고, 어, 현해탄이다. 뭐 일본과 우리나라 사이에 어떤 해협, 그렇죠? 대한해협 쪽에 일본 쪽 지명을 현해탄이라 한다. 예, 금은, 금, 금을 현자예요. 그렇죠? 바다 해자다. 현해탄. 그리고 어, 지역 이름으로 상당히 많이 쓰이는 걸 봤습니다. 제가 자료를 보니까 굉장히 많아요. 다 가지고 오질 못했는데, 수원의 매탄동, 그렇죠? 매탄, 예, 매와 매자에다가, 파주에 가면 광탄면이 있다. 평창에 미탄면이다. 공주에는 탄천면이다. 화성에 동탄동이다. 또 뭐 팔탄이다. 이런 것도 있고 굉장히 많이 지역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앞에서 이 탄자 중, 한자 중에 오른쪽에 이 글자가 쓰인다 했습니다. 이 글자는 결국 이것과 같은 글자다. 노란 진흙근과 같은 글자다. 이것은 발음이 정확히 뭔지도 잘 모른다. 근데 일반적으로 막 간이라고 읽는다. 이렇게 봤을 때 여기서 만들어진 글자가 어, 한수, 오늘 나온 한수한이다. 그리고 어, 어려울 간자도 있다. 그렇죠? 어, 간, 간신히 뭘 했다, 간신히 뭘 했다 할 때 어렵다. 또는 어려울 난자도 있다. 그렇죠? 어, 간난, 간난. 여기에 간과 난을 합쳐서 간난이다. 가난하다 할 때에 원래 말이 간난에서 한자 말이 변한 것이다. 오늘 나온 여울탄이 있고, 입구를 붙이면 탄식한다. 그렇죠? 탄식한다. 그리고 하풍 험자를 붙여도 어, 탄식한다 뜻이 있고, 또 없는다라는 그런 뜻도 있다. 이 둘 탄식한다 할 때는 이 두 낱말을 다 같이 쓴다. 이 건자가 들어가면 이제 어, 발음이 대체로 건으로 난다. 힘력을 붙이면 부지런할 건이다. 근면하다. 그렇죠? 남몽을 붙이면 무궁화나무 건이다. 우리를 건역이다. 무궁화 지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나라를. 그리고 말서문을 붙이면 삼가다 할 때 삼갈건이다. 근신한다. 또는 뭐 근조한다. 뭐 여러 가지 근하신년 할 때 그렇죠. 어, 구슬옥을 붙이면 아름다운 옥이다. 그리고 어, 부지런할 근에 마음심을 붙이면 은근하다. 은근하다. 우리가 뭔가 은근하다 할 때 은근이다. 은은 은나라 은자 아래 마음심자를 쓴다. 그렇죠. 그리고 밥식자를 붙이면 흉년이 들었다. 흉년. 그렇죠. 기근이다 할 때. 그렇죠. 그리고 사람인을 붙이면 겨우다. 겨우, 겨우. 어, 근소하다. 근소한 차로 이겼다, 졌다. 또 근근히 뭘 한다 할 때 근이다. 겨우. 볼근자를 붙이면 이제 뵙는다는 뜻이죠. 근친, 근친, 어, 시집간 어, 딸이 친정에 오는 것, 또 출가한 스님이 어, 원래 자기 집을 찾아뵙는 것을 근친이라고 한다. 네. 네, 오늘 한탄강, 그렇죠. 한탄강이라는 어, 막 이런 글자를, 어, 지명을 살펴보았습니다만, 한자가 어, 일본 신자체는 여기, 여기 조금 다릅니다. 여기 윗부분에, 그렇죠. 윗부분에 이렇게 어, 이 모양이 여기 빠진다. 빠져서 풀초자 모양으로 됐다. 그래서 다르다. 그리고 중국의 간치자도 이렇게 다르고 어, 탄자도 다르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이 한자와 한자와 어, 이렇게 탄자, 탄자의 오른쪽 부분, 어, 왼쪽 부분 있죠. 여기 같은 글자예요. 같은 글자인데 왜 여기에서는 이것이 빠지지 않느냐, 이렇게 되겠죠. 어, 이것은 어, 말하자면 상용 문자이기 때문에, 자주 쓰는 문자이기 때문에 획을 하나 줄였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것은 상용 문자가 아니다. 상용 문자 아닌 것은 고치지 않, 않습니다. 일본의 신자체가. 그래서 이것은 그대로 온다. 오늘 한탄강, 큰 여울이다. 그렇죠? 또는 어, 한스럽고 탄식하는 것라는 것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임진강은 어, 이름이 어, 예전 신라 때부터 생긴 임진현이라는 그쪽에 지명이 있었다. 그래서 어, 임진강으로 됐다. 은한이다 라는 것은 어, 저 하늘에 떠있는 은하수를 얘기한다. 한라산 할 때도 이 한자가 들어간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